보이는 게 다가 아닌 분. 움직이기만 하면 화제가 된다는 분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스윙스입니다. 반갑습니다. 더 끈끈해진 거죠.
어우, 세상에 소리가 너무 커서 깜짝 놀랐네요.
연신내 불주먹이었어요. 연신내 불주먹.
저는 스윙스 오빠와 불타는 관계를 가지고 있는 여자친구 임보라입니다.
나만 아는 매력이 있잖아요.
애교가 굉장히 많고 사랑받길 원해요.
네, 모른 체 하겠습니다.
그 정도나?
꿀 떨어지네.
진짜 사랑꾼이에요.
사랑 나누지 마시고 저 회의를 좀.
저희 뒤에서 지금 제니킴 씨가 많이 쳐다보고 계시거든요.
우리 어머니하고 여자친구분이시잖아요. 만남이 있으셨나요?
네, 우리 한 번 만났어요.
아, 한 번 만났어요.
네. 두 번째.
다른 분 얘기하시면 안 돼요. 스윙스 그 전에 막 이렇게 헷갈리니까.
아, 진짜 괜히 나왔다.
첫 번째 문제입니다.
서로 다 틀리는 것도.
와, 이 프로 재밌다.
이거 드라마인데?